저는 2025년 올해에 졸업한 이상민입니다.
We didn't pack as if we weren't going
한창 진로를 고민하던 시기에 좋아하는 것을 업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게임 계열 쪽을 찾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던 것을 직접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게임 기획 쪽을 알아보게 됐고, 그 중에서 한아전이 눈에 띄어서 입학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And if it's not enough,
저는 일단 해보자 라는 마인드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재학을 하면서 이러한 것들을 왜 해야 되지? 이건 좀 힘든데 싶은 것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지나고 나니까 다 도움이 되었던 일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twice as bright, they'll be my treasures forever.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됐었었는데 특히 함상훈 교수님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획 이론부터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는 과정까지 대부분에서 함상훈 교수님의 도움이 컸던 것 같고, 그 외에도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이 팀원들이랑 소통하는, 회의하는 그러한 것들이 도움이 되기도 하고, 갈등이 일어나고 그걸 해결하는 과정도 도움이 되기도 하고, 또는 이제 발표 일정이 있으면 그 전까지 최대한 열심히 하는 것, 그런 작업들이 취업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The world is waiting up.
또 프로젝트 경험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서 이제 협업이랑 실무의 역량을 쌓을 수도 있었고, 이력서나 자기소개를 쓸 때 어떤 내용을 쓰지라는 고민이 없었던 것 같아요.
I wanna take
처음으로는 기획자들끼리 팀을 이루게 되고, 우리는 이러한 게임을 만들 거다라는 거를 발표해서 프로그래밍 분들이 컨택을 하게 되는데, 그때부터 프로젝트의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이후부터는 프로젝트가 완성될 때까지 제작, 피드백, 수정 이 과정을 무한 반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딜 가도 똑같은 소리긴 한데 열심히 할 수 있다면 게임학과에 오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게임 관련된 전공 지식이 없더라도 학교의 커리큘럼이 전부 다 좋은 방향성으로 돼 있어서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열심히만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게임 계열이라고 생각합니다.
The Stockholm lights.